자, 또 이번에도 초입니다. 아, 이번에도 원앙마로 가나요? 이야, 원앙마로. 포지를 원앙마로 바꾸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줘봐요. <laughs> 아, 제가 너무 곤란해서 <laughs> 요즘 못 드렸어요. 만나면 식사를 대접해야죠 또. 나중 원앙마를, 예, 신풍 1위 랭킹전. 예, 전번 대국에서는, 네, 정국봉 사원님이 이겼죠. 예, 이번 대국에서는 어떻게 될지. 1위, 1위하고 2위가 지금 하고 있어요. 장기평론가, 예, 채희종 사원님 2위에 계시고요. 아, 이거는 너무 배팅이 또 한쪽으로, 예, 아예 여기를 못 때리게끔 이렇게 당겨왔네요. 아까는 때리고 갔는데 이번에는 안국을 먼저 시도하네요. 정국봉 사원님은 언제나 좀 안정적이죠. <laughs> 정국봉 사원님은 안정적인 배팅이라고 볼 수 있죠. 이야, 양사등을, 예, 호수에 양사등을 합니다. 차가 이렇게 오겠다는 거죠. 그러면 차가 먼저 올 수도 있거든요. 원래 뭐 와라 이건데. 자, 지금 보는 대국은 신풍 랭킹전 제2대국입니다. 채희종 사부님인데, 때렸어요. 예, 정국봉 사부님 대국인데 일단 때렸습니다.
여기도 지금 걸렸거든요. <coughs> 올릴 것인가? 포를 넘겼어요. 예, 포를 넘겼습니다. 아, 오늘 채희종 사부님 상대가 상대인지라, 예, 상대들이 아주 너무 센 상대들이죠. 초반에 지금 상으로 때렸는데 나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예, 한이 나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야, 또 이짝 삼선. 양사등을 해놓고 그냥 차가, 예, 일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 상대 삼선만 노리죠. 일단 먼저 와서 삼선을 차지하고, 여기를 올리고 올릴 수 있어요. 올리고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저리 또 올라간다, 올라간다.
저를 올려서 상맥을 누르면, 아, 차가 나왔어요. 아, 여기를 올리면 상으로 때릴까요? 올리면 어떻게 돼요, 이거? 때릴 것 같은데? 차로 때리고 때리고. 이렇게 죽으나 이렇게 죽으나 죽는 거는 상졸래 똑같은데, 여기 나왔을 때는 이거 때리려고 올리는 온 것 같은데요. 왜냐면 다시 들어가긴 좀 그렇죠. 자, 배팅 빨리 합시다. 야, 그 차가 진짜 <laughs> 왔다 갔다 잘하네. 야, 마지막에 정건님인가요? 예, 젠틀맨한테 10만원을 한 분. 초가 나쁘지 않죠? 예, 양상의 양병입니다. 지금 양상의 양병이에요. 이 정도면 초가 괜찮다고 봐도 되죠. 저 쳐요. 어우, 과감하게. 이거는 차가 여기 들어갈 줄을 알면서 넘겼어요. 들어갈 걸 알면서 넘겼어요. 멤포가 다시 넘어와야 되지 않을까.
여기서 보면 상이 여기를 이렇게 올 수 있는데 병을 이렇게 당겨요. 네, 병을 당기면, 네. 아, 조금만 더 차대는 천천히 해야 되는데. 상이 나가면 병을 당겨요. 그러면 상이 또 나가면 그때는 궁을 틀어버릴 수 없나? 또 당겨야 되나? 정원님 너무 간 보고 있었어요. 빨리빨리 해야지. 초가 괜찮은데? 여기서 열받으면 한에서 차대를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차대를 할 것 같아요. 차대를 하면 비록 초가 지금 유리하기는 한데 이 조각에 들어가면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기서는 네, 차대를 하려면 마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때 마가 이렇게 나온다면 아, 차대 하겠죠. 어차피. <laughs> 야, 이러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런 장기를 또 정국봉 사모님이 또 기가 막히게 잘 두거든요. 조각의 달인. 예, 조각의 달인. 진짜 조각장기는 저도 정국봉 사모님을 진짜 인정합니다. 예, 조각장기는 지금 전 세계를 놓고 봐도 두 번째나 세 번째라면 서러울죠. 예, 저는 제일 잘 두는 것 같아요. 조각장기를. 마가 나오면 조를 또 당겨오겠죠. 제가 보기에는 조각장기는 지금은 통틀어서, 예, 정국봉 사모님하고 김동학 사모님이 제일 잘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조각장기는 두 분이 최고로 잘하지 않나. 제가 모르겠어요. 더 잘 두실 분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로는 좀 그래요. 예, 그런 게 좀 느껴져 가지고 두 분은 제가 조각장기 두는 걸 보고 진짜 인정을 했거든요. 봅시다. 어떻게 되나. 워낙말 잘 깨죠. 예, 정국봉 사모님이 워낙말을 잘 깨죠.
보자. 제가 또 이렇게까지 정국봉 사부님이 조각장기를 잘 둔다고 했는데, 야, 이거 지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또 이김에도 또 그런데요. 저는 초에다 배팅했거든요. 이게 좀 그런 게, 여기서 지금 포가 들어가도 이 조를 또 포로 지켜야 돼요. 이게 좀 이런 게 안 좋은 게 뭐냐면, 큰 기물 가지고 작은 기물을, 포가 들어가면 이렇게 올 수 있겠네요. 요렇게 와서 또 취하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올 수 있겠네요. 왜냐면 취했을 때 상으로 취하겠다 그거네요. 이거는 그냥 앉아서, 대를 하면 되는 것 같고, 취하면 마로 취하면 되는 것 같고. 자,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대국은 신풍, 장기평론가 채희종 사부님 대 신풍 젠틀맨, 정국봉 사부님, 두 분, 지금 신풍에서 1, 2, 2위를, 1, 2위를 하고 있는데 랭킹전이죠. 2국이라고 볼 수 있죠. 전문 1국은 정국봉 사부님이 이기셨습니다. 역시 1인자는 1인자다. 보고 계신 대국은 채희종 사부님 대 정국봉 사부님 대국입니다. 살을 넣고 이제 살을 넣겠죠. 선수로 또 여기를 쫓네요. 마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포가 여기서 의미가 없다. 그래, 예. 포가 없어도 있어도 상이 나갈 수 있다 이거죠. 상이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마가 있기 때문에. 야, 또 0.5 싸움인데 끝내는 나왔네. 병을 당길 것인가? 포를 넘길 것인가? 상이 떠나가겠네요. 마가 나갈 수도 있고, 나갔다 나갔다 상이 다시 나왔다. 예, 저도 장기도, 예, 상대성에 따라서 좀 전략이라는 게 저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나. 이거는 여기 상이 걸렸어요. 근데 마가 이렇게 나오겠죠. 저는 마가 나와서 상이 나갔을 때, 예, 마가 이런 자리를 다시 들어와서 맨포를 쫓을 수 있거든요. 예, 장기도 보면 저도 상대성, 예, 상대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좀 내가 잘하는 걸 마지막까지 하는 것도, 예, 지금 보면 정국봉 사부님이 지금 0.5 뒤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런 건 전략을 잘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내가 비록 뒤지고 있지만, 네, 내가 잘하는 조각장기로 들어가서 조각장기에서는 상병이 0.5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금방 한숨은 따라잡는 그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럼 이것도 막아 들어오면 마포대를 하면 또 2점을 앞서게 돼요. 그러면 덤점수로 앞서게 되는데, 네, 아주 지금 정국봉 사부님이 잘하고 계시는 게 자기가 잘하는 장기로 이끄는 겁니다. 왜냐하면 조각장기를 좀 자신 있다. 예, 조각으로는 자신 있다. 예, 그래가지고 조각적으로 양차대를 다 하면서 조각으로 이끌어 가고 있는데 아주 전략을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포대를 한다면 좋기는 좋아요. 예, 그러면 덤으로는 앞서고 있어요. 하지만 뛰는 기물이 없어요. 예, 지금 보면 초가 뛰는 기물이 너무 많거든요. 예, 초가 뛰는 기물이 너무 많아서 마포대를 섣불리 하기는 좀 그래요. 마포대를 해도 나머지는 지금 하는 뛰는 기물이 마 하나가 남고, 예, 초에는 양마 양성 그대로 다 있네요. 예. 뭐야, 양병을 때리겠다는 거네.
이걸 때렸을 때 포로 말을 위협하고 여기 장군까지 치고, 예, 3병을 때리네요. 말을 위협하고 마가 들어오는 길밖에 없죠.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그때 가서 여기 장군을 치고 마로 여기까지 치고. 야, 이건 진짜 멋있는 수다. 포로 3병을 때린다는 게, 야, 괜찮은 수죠. 비록 그러면 0.5는 1점을 지면서 때리는 건데 조각장기에 들어가서 포로 3병이 아주 좋아요. 예, 일단 김을 하나 가지고 상대 김을 3개를 취했거든요. 아주 좋은 거죠. 이런 취지가. 잘 봤습니다. 아주. 일단 장군을 치고, 야, 좋은데요 이거. 나머지 김을 개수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고 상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유리하죠. 야, 이거 잘 봤네요. 일단 마로 병을 때리고, 그러면 지금은 한이 0.5가 앞서고 있지만, 야, 이거는 초가 유리하다고 봐야죠. 엄청. 예, 한은 이 장기가 좀 병이 많아서, 병이 많기 때문에 좀 병으로 좀 어떻게 수를 내야 되는데 병이 다 죽어버렸어요 지금. 예, 병이 4개였는데 3개가 죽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는 아주 잘 봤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마가 이렇게 들어가는 장기가 있어요. 마가 들어가면서 말을 쫓으면서 마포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 장군을 쳤네요. 공을 틀겠죠. 이렇게 올 수밖에 없죠. 예, 그러면 마가 들어가서 여기를 때리겠다는가 그긴가요? 지금 일단 장군을 쳤기 때문에 마가 이탈을 한다면 여기가 죽거든요. 여기가 죽을 수 있어요. 마가 이렇게 왔다 이렇게 올 수는 있는데, 아, 그렇지. 이렇게 와서 마가 뒤로 갔을 때, 예, 마로 포를 취한다든가 갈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마가 이렇게 들어간다면 마가 죽게 되거든요. 그러면 마 상이 걸렸기 때문에 마포대를 무조건 할 것 같고, 마포대를 한다면 또 초가 유리하게 되네요. 양상조리 마하고 바뀌게 되는데, 엄청 유리하죠. 아, 장군이 먼저인가요? 이 상장을 치다 보니까 이런 장기가 나오네. 뭐야? 상장을 치다 보니 이런 장기가 나오네요. 아, 일단 결국에는 마포대 아닌가요? 결국에는 마포대가 아닌가요? 마포대죠. 포가 뚫어온다. 포가 들어오면 여기를 당겨도 되고 여기를 때릴 수도 있긴 해요. 1.5 앞서서요. 1.5 앞서서 상이 하나 더 많다는 거죠. 상으로 살을 때리나요? 아, 포로 때려요? 지금 여기를 때릴 수 없는 게 뭐냐면 포로 여기를 때렸을 때 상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마하고 포를 겨냥하는 그런 장기가 있어요. 이거 상으로 때리네. 포로 때려버렸네. 야, 이거 걸렸는데. 상이 들어오면 걸리는데 이거. 과연 이 수를 둘까요? 이렇게 들어오면 마포가 걸리죠. 마포. 이 수를 두면 그냥 이겼다고 봐야죠. 야, 역시 랭킹 1, 2위는 달라요. 야, 흰마도 아니고 원앙마로 이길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야, 그것도 조각장기로. 일단 취하겠는데 여기가 하나 걸려버리죠. 상이 들어온다면 마로 취했을 때, 아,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야, 잘 넣었습니다. 이거 뭐, 예. 상이 이렇게 들어와도 되죠? 예, 들어와서 마로 취했을 때 마가 나간다면 여기 또 마가 걸리기 때문에 상이 마가 이탈이 안 되죠. 어차피 이게 기물 점수가 6.5.5가 차이가 납니다. 예, 아주 잘 봤습니다.